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순종은 무엇일까요? 무엇을 이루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만들어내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순종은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태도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한순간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여러분 결단 이런 거 없습니다. 우리가 없던 용기, 결단 생겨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그 협곡에 빠져 있는 우리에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 다시 순종의 자리로 들어가는 것. 그 순종의 자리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냥 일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뭔가 드라마틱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자세히 관찰하고 또 다시 우리에게 드는 의심을 제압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순종하는 사람들의 태도인 것입니다.